내가 오늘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해탈 선언이라든가 어떤 도사라고 한 놈 나왔는데, 예? 그만 너무 공갈을 너무 많이 치더라고. 지가 뭐 아미타 부처님이 나타나시갖고 지가 십지보살이 올랐다고 그렇게 수기를 줬다 그러면서, 어? 부처님을 칭송했는데 자기가 십지보살이 올랐다고. 나 웃겨갖고 웃기는 소리 하고 있어. 뻥을 쳐도 언제까지 쳐야지. 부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고, 이 오탁악세에서는요 아라한도 안 나온다 그랬어. 아라한도 안 나오는 세상에 지가 뭐지 십지보살이 올랐다고 수기를 줬다고, 그래갖고 지가 뭐 참선을 내가 크게 도를 깨쳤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어? 그래 뭐 염불선을 한다는데 염불선이라는 건 없어. 염불은 어? 부처님한테 가서 어? 타력을 의지하는 거예요. 부처님의 홍원에 초세의 전적을 의지하는 것이고, 선은 자기를 창구하는 거예요. 그건 자력이요. 어? 앞에 진자에 말하는 부처님께 의지한다는 것은 그건 타력이요. 어? 우리 홍원문은요, 이하백도의 향길 염불왕생원은요 절대 타력입니다. 자력을 다 내려놓는 거야. 창구, 우리는 번뇌 덩어리야. 번뇌 덩어리가 번뇌를 갖다가 얼마나 닦아내야 번뇌가 싹 없어져서 자기의 진성이 드러나겠어. 창구에 갖고요 생사를 해탈한다고요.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금마 그거 지가 뭐 도를 깨친 것처럼 말하고 하는데, 만약에 어떤 스님이 나와갖고 지가 도를 깨친 것처럼 말하고요, 지가 뭐 깨달음을 얻었다고 말하고요, 부처님께서 뭐 지가한테 수기를 줬다고, 더군다나 뭐 성불할 수기를 줬다고, 왕생할 수기를 줬다면 내가 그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뭐 십지보살이 올랐다고요. 기가 막혀갖고. 그러고 또 염불선을 한대. 염불선이란 단어 자체가 없는 거야. 앞뒤가 안 맞는 논리를 펼치고 있어. 타력과 자력을 섞어갖고 하는 것은, 야? 그건 홍원문이 아니야. 어? 세상에 어? 어? 착한 재선만행과 부처님께 세우신 홍원을 갖다 섞어가 수행을 한다고요. 어? 하나는 허가 잡독선에 걸치고, 하나는 순이란 순정한 선에 착한 선에 의지한다고요. 두 개를 같이 한다고요.
하나는 번뇌에 한쪽 다리 걸치고 하나는 번뇌 없는 무의도에 다리를 걸치고 앞뒤가 안 맞는 논리를 펼치지 말라고. 염불선이라는 것은 그런 단어는 없어. 법수는 없어. 우리는요, 호문이 의지하는 것은요, 절대적인 타력에 의지하는 겁니다. 나의 어떤 개념, 나의 어떤 사상, 나의 관념, 나의 주장은 싸그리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우리는요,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냐, 그르다고 생각하는 것이냐, 다 그게 망상이야. 다 분별 망상이라고, 유무에 떨어진 망상이라고, 가변에 떨어져 있는 망상이라고. 우리가 이 인간 세상에 왔어요. 좋다, 옳다, 바르다 하는 것도요, 그거 다 옳은 게 아니야. 우리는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태어나 죽을 때까지 망상밖에 안 피워. 우리가 진실로 망상을 떠난 것은요, 오로지 육자명호에 의지해서 극락왕생을 발현하는 것밖에 없어. 육자명호만이 진실하고 나머지는 다 가짜라는 거야. 그걸 알아야 돼. 그러고 내가 오늘 또 다시 또 강조하겠는데요. 여러 뭐 스님들 뭐 법문을 가져갖고 뭐 정토를 가르친다고 그렇게 하는 놈이 있대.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그래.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 조사 스님들 중에서 최고 뛰어난 스님 궁대일학 선도자 스님이 계시는데 왜 쓸데없는 법문을 해? 오부구원을 스탠다드 표준으로 삼아갖고 법문하면 돼. 관무량 사집소를 중심으로 설파를 해야 돼. 법을 설하려면은. 개똥땅 부리는 게 막 온갖 좋다는 법문은 다 가져와갖고 지가 억수로 많이 아는 것처럼 해갖고 막 중생들을 속여 먹는데 그런 법문은요, 눈 어두운 중생들이 속여 먹지 눈 맑은 납자는 속이지 못해. 우리는 오로지 호문에 의지하는 걸 가르침을 의지할 뿐이야. 그리고 선도자 선생님 가르침을 의지할 뿐이야. 웃기는 소리. 중생들 어떻게 가보니까 어리석기는 어떤 스님이 나와갖고 뭐 좀 깨달은 것처럼 말을 하고 지가 뭐 좀 허황된 거짓말을 하면요, 그걸 홀라당 믿더라고. 우리는 무식검내로부터요 수없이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면서 번뇌 똥칠되어 있는 어리석은 박쥐범부라고, 제역덩어리라고. 우리는 번뇌 덩어리, 욕심 덩어리, 애욕 덩어리, 무명의 덩어리이기 때문에요. 내 스스로는요 절대로요 성불을 할 수도 없고 극락을 갈 수도 없어. 부처님의 본원력을 의지하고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을 건지기 위해서 그분이 닦아놓으신 육자명을 의지할 뿐이야.
육자명호만이 순정하고 순이란 착한 선이고 나머지는 다 가짜란 걸 알아야 돼. 말법이 되니까 별별 요상한 괴성이 튀어나오고 별별 희한한 법사가 튀어나가고 중생들을 호려먹고 있더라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요. 순정한 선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죄업을 상환하고 우리를 가장 손쉽고 용이하게 성불을 성취하게 만들어 놓으신 이야 백도향길 염불왕생원 염불필생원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께 세우신 홍원에 의지할 뿐이야. 아미타 부처님 명령에 복종하고 석가모니 부처님 가르침에 순종할 뿐이야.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를 식겁전에 극락세계로 세우고 문주수에 기대서 우리를 부르고 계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를 그곳으로 가라고 발견하고 파견하시오. 두 분 말씀을 따르면 되는 거야. 탐진하는 번뇌 속에 거기 한 길이 놓여 있단 말이야. 그게 홍원이야, 홍원. 미타 홍원이라고. 부처님께서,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을 구도하시기 위해서 세우신 특별한 원이라고. 그 원에 의지하면 되는 것이지. 나머지 어떤 스님이 나와갖고 뭐 지가 뭐 도를 깨친 것처럼 지의 법이 최고란 것처럼 지가 하는 참선이 옳은 것처럼 지가 참선해가 도를 깨달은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건 다 가짜야 그거. 우리는 자력으로는 절대 성불 못해. 이 세상, 이 사바세계에서는 덕도 못해. 도를 성도를 못한다 이 말이여. 여기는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마항이야, 마항. 마귀들이 덕실실한 곳이고, 우리 중생들은요 죄업 덩어리로 있어 태어난 거야. 다행히 전생에 선근이 있어서 부처님 법을 만났지만은요, 그 또 선근이 더 깊어서 요법을 만났지만은요, 부처님의 가리고 선택하신 요법 진수 골수 정화 전수 칭명임을 하고 극락왕생하는 요 가르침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가짜야, 가짜. 이 말법시대 맞지도 않는 법이야. 말법시대에 무지한 아라리 태어난다고 아라한도 나오기 힘든데 뭐 십지보살이 태어나와? 십지보살이 됐다고? 웃기고 있나 자빠졌네. 그 새끼 그 입이 찢어져야 되는가 봐. 거짓말을 해도 어느 정도 해야지.
십지보살이 되면요 신통을 부릴 줄 알아. 신통 한번 부려봐라 그래. 육지보살은 신통을 부리니까 금방 그 오늘 신통 한번 부려보라 그래. 대도 안 하는 새끼 말이지. 중생들 속이 처먹고 자빠져서. 어제는 워낙 사이비 가짜가 많으니까, 응? 어? 도대체 나는, 응? 정말 한시, 아이고, 거기 속는 중생들이나 거기 거짓말하는 그 새끼나 똑같아. 더러워서 말도 하기 싫어. 우리는요, 우리 자신이 크나큰 죄인이라고 인정을 해야 돼. 번뇌덩어리라고 인정해야 돼. 우리는 번뇌를 내려놓기 위해서 접을 내려놓기 부단히 염불하고 부처님한테 자기 허물을 뉘우치고 부처님한테 가고 창기하고 참회하고 극락왕생을 발원할 뿐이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시켰잖아. 아미타 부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 염불에 의지하라고. 나머지는 다 내려놔라고. 오로지 홍원에 올라타서 아미타 부처님 세우신 대원음력에 올라타야 된단 말이야. 부탁하고 올라타야 된다고. 나머지는 다 가짜라고. 아, 내가 답답해서 오늘 또 한마디 했네요. 여러분들, 어? 그럴싸하게요. 껍데기만 좀 꾸미갖고 지가 큰, 모가지에 큰 염주 걸고 지가 산속에 떼 앉아갖고 폼 잡고요. 도 있는 거 차는 거 속지 마세요. 어? 오로지 염불에서 육자명에 오로지 매달려서 극락왕생을 발원하라 이렇게 말하면 모르겠는데요. 그 나머지는 다 가짜라고 알면 돼. 오늘 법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